아니 전시 같이 하면 10년 전시 같이 하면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세요? 그러면 지금 전시 같이 한 없었습니다. 어떻게 그렇게 의혹을 피세요? 다시 말씀드립니다.
저 양경숙 의원님,
자신 있으면 고발하세요. 다시 말씀드립니다.
저 양경숙 의원님.
자신 있으면 고발하세요. 아, 그러면 고발하세요. 네, 없습니다. 네, 아, 그러면 고발하세요.
제가 엊그저께 칼국수집을 들어가서 밥을 먹는데 그 청문회가 틀어져 있었어요.
어. 음.
그랬더니 제가 거기 좀 자주 가고 부부가 하시는 식당이고 홍대에서 진짜 잘 되는 곳이거든요.
음. 음. 음.
사장님이 이렇게 팔을 다듬다가 아 진짜 씨발, 신경질 나서 못 듣겠네 진짜. 뭐 저런 여자가 나와가지고 앞뒤로 여보 그냥 아시안 게임 틀으세요. 난 진짜 도대체 정신병에 걸릴 것 같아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혈압을 엄청 올리시면서 이제 미쳐버리려고 하시더라고요.
그래, 아시안 게임. 어.